자, 그러면은 이제 출근을 또 해야 되나? 음, 날씨가 흐리다. 음,
なんか作るかや。
음, 양손 무기 뭐 만들어 줄까? 음, 만들어 주죠.
任せろ。
떡갈나무가네. 음, 방각이 달려있다. 음, 들리는 거야 뭐 조금 들리는 건 있지만 읽는 건 못하죠. 한자의 압박감 때문에. 음, 그럼 출근! 겨울에 열심히 사냥을 다녀야지. 아, 채집. 어, 여기 가봐. 이데키야. 음, 여기 조사해야 되지. 야, 굉장히 강해졌거든. 쌀의 힘으로 엄청나게 <laughs> 강해졌거든. 해로운 새. 이제 좀 잡기가 쉬워질 것 같군. 음,
どこを見ておる。落ちよ。もらった。おい、切り落とせ。
아, 이거 공중 콤보로 써야겠구나. 딱 봐도 이 게임은 노가다 게임이에요. 아, 오, 괜찮아. 맞으면서 해도 돼. 쌀의 힘으로 지금 엄청나게 세졌어. 음,
切り落とせ。切り落とせ。
에이, 양손 무기도 좀 써보긴 할까? 네, 근데 공중 콤보로 쓰기가 좀 어려운데? 아야! 아이, 해로운 새 정말. 아우, 마오쩌둥 당신은 옳았어. 저건 해로운 새가 분명해. 팅! 양손 무기 좀, 아, 쓰기 어렵다. 내가 돌아왔다. 아까랑 다를걸? 오, 야. 그래도 블로킹을 좀 쳐야 되나? 날려! 으흠. 아우, 쫄 거슬려. 맞으면 좀 아프긴 하네.
甘い。どこを見ておる。どこを見ておる。逃がさん。
아,
まだじゃ。
으흠. 어, 블로킹이 안 되는걸? 일단 뒤로 찍어 눌렀고 패턴 파악은 전혀 못했지만, 음? 구름다리? 워프야? 오, 아, 안 된다고? 힘을 넣어봐라. 어, 집에서 여기까지 쇼컷이 가능해? 오, 쇼컷이 열렸다.
아, 이게 체크 포인트가 찍히는 거군요? 근데 여기는 안 되네. 삼으로만 되는 것 같군. 지금 뭐 겨울이니까 마음 편하게 파밍을 하자. 여기도 뭐 있나? 없나? 일로와. 아, 이 패링이. 아니! <laughs> 타이밍을 예상할 수가 없군. 근접해서는 못 치겠네. 식재료 들 수 있는 거 제한이 있었으면 아이 똥게임이지. 여긴 도라에몽 주머니가 있다 이거야? 아이, 아이, 아이 저놈이. <laughs> 야, 이 벙커를 만들어놨네? 일로와. 걸렸어 임마. 광석. 아이. 아이. 음.
편의성만 좋아하는 앵클한 남자 너란 남자.
아, 편한 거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 요즘 게임은 편의성 신경 안 쓰면 망해요. 어, 사슴. 얘 약한 사슴인가? 음, 보스 사슴이 아니군. 유후.
どこを見ておる。こっちじゃ。
해로운 새. 음, 진가. 음, 그래. 해방이 쉽지 않던데? 아, 깨시! 잠깐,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으면 잡을 수는 있군. 아, 아, 아니, 잡을 수 없어! 잡을 수 없어. 퇴근. 너무 아프다. <laughs> 집에 가자. 따이. 예, 그래. 마오쩌둥. 그는 대체 <laughs> 몇 섬을 내다, 내다본 건가? 음, 농사할 때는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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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한 남은 것들이 아직은 괜찮네. 하루 넘겨도 되는 거지? 밥 먹자.
何か食べるますか？
맨날 이 귀한 밥만 먹을 순 없는데. 음, 소모량이 너무 커. 어? 죽 끓여 먹을까? 음, 죽이 훨씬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 뭐야? 힘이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만복이 압도적인데요? 발동 효과가 조금 밀리긴 합니다만은 어... 맨날 죽 먹어야겠네? 죽이 짱인데? 죽 먹어, 죽. 음, 음, 감국. 음, 힘 스탯이 중요해. 아, 전투를 많이 하니까. 무침이도 있네. 음, 음, 국물을 쓰는 거야? 음, 이제 뭐 스탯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해로운 쇠고기.
음. 밥 먹자.
いただきます。なかなかいけるの。
개인적으로 설명이 좀 답답하다고 느끼고 불편함도 있어서 앵크님이랑 극상성일 줄 알았는데.
네, 확실히 불편해요. 농사 용어 뭐 설명도 잘 안 해주고 이제 거의 방치되고 있는 수준이라서. 근데 농사 뭐 대충 한다고 해서 진행이 안 되는 게임이 아니라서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음, 액션 쪽이 좀 마음에 듭니다. 음, 날개옷 액션이 좀 마음에 들어. 주변에 벌레 파밍이라도 해볼까? 겨울이라 리젠이 안 되나 이제? 음, 미꾸라지. 좋아, 출근하자. 일하자 일. 이새끼야. 음, 음. 난 여기 출근한다. 음, 다시 가야 되네. 아, 이놈이? 농사 잘 지으면 얼마나 강해질지 좀 궁금하긴 하네. 이지 모드가 돼버리냐? 잠깐만. 너 꺼내. 그래, 꺼내버릴 수 있잖아. 수틀리면 꺼내버린다. 어디 벙커에 숨어있어? 너도 일로 와. 음흠. 아, 저도 겨울이 참 좋아요. 일단 모기가 없잖아? 그것만으로도 겨울은 가치가 있다.
どこを見ておる。
음흠. 너무 몹들을 열심히 잡을 필요는 없을라나? 뭐 잡는다고 경험치를 주는 게임은 아니라서? 농사를 잘 지어야 강해지잖아. 아이, 던져.
응? 뭐야? 여기서도 웨이브를 막아야 되나? 해로운 새! 해로운 새!
どこを見ておる。
에헤이. 너무 멀리 날렸다. <laughs> 저 잡아야 되는데. 아니, 아주 새 뭐야. 벽도 막 뚫어. <laughs> 땅을 뚫어. 이 해로운 새는 패링을 잘 써야겠어. 아, 아, <laughs> 잠깐만. 깨시 왜 이렇게 아파. 어, 야. 에헤이. 패링을 쓰려고 해도 잘 안 되는구만. 일로와.
どこを見ておる。
후. 어, 또 위험한 깨시가. 날려! 날려! 아니. 야, 안 날아가. <laughs> 아이, 젠장. 오, 야. 어, 시원하다. 음흠. 네, 궤적 신작 소식에 대한 건 이미 들었습니다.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
터져요. 나유타의 궤적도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걱정 반 기대 반. 너무 옛날 게임이라 리마스터 해봤자 좀 상태가 안 좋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그래도 안 해본 게임이라는 것에 대한 기대. 물론 해보긴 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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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콤보를! 사슴은 쫄이라도 위험하군. 아, 이 패링이 안 나갔어. 공중 콤보. 오이? 음, 아, 새로운 새, 새로운 새. 음, 음. 호이? 던져?
どこを見ておる。
자식 자리 잘 잡고 있네. 음, 신부. 여기도 체크포인트 있다. 이제 밤 되겠는데? 음흠, 이쯤에서 퇴근을 할까? 남은 시간 대충 파밍 포인트에서 파밍을, 파밍을 해주죠. 최고 난이도 뭐 나유타요? 음, 할만한가? 그 게임도 최고 난이도?
음흠흠. 퇴근? 아니지, 이제 밤에 좀 파밍해도 되지 않나? 약한 데는? 근데 목표가 뭐 없구나. 음, 밤에 해야 되는 뭐 그런 게 없는데? 얌전히 집에 가서 밥이나 먹을까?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何か 食べるますか？
음, 음. 식단은 죽 먹어, 죽. 죽. 피탕죽. 지금 이 년차 끝나고 겨울이에요. 음, 토랑국. 음, 잠깐만. 아, 아이, 귀한 관리하기 좀 귀찮네. 음, 음. 꽁고기 하나로 뭐 못하잖아.
何か作るですか？
음, 음, 음. 떡을 만들 수 있어? 그런 사치를 지금 부릴 수 없어. 음. 도토리 좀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何か食べるます か？
도토리가 남아 도는데? 도토리 볶음. 음, 고기. 음, 도토리. 국은 없다.
いただきます。
떡은 정말 귀한 거였군요. 아, 아, 너무 많이 날아갔잖아. 아, 아까워. 아, 봄이 다가왔어요. 논을 갈아야 돼요, 이때 또. 음, 간 다음에 비료를 다시 뿌려야 되겠지? 일해라, 일.
さてと、
어, 돌부터 치우자.
石が邪魔じゃのう。これは手で取るしかないか。
돌 치워. 도토리 묵? <laughs> 그런 게 될까? 아, 상해버리는 것들이 좀 아깝네. 아, 이제 가공품 저기서 상할 예정인 것들을 좀 표시를 해주면은 좀 더 편할 텐데. 일일이 보고서 하는 게 너무 피곤하다 이 말이야. 아, 그럼 일하자 일. 골든 땅으로 바꾸자. 광막의 눈갈기. 오, 뭐야, 범위가 넓어졌어. 오, <laughs> 스플래시가 생겼어. 힘이 넘쳐 흐른다. 굉장한데? 아직 멀었다. <laughs> 어림도 없지. 일해라 일. 안돼 안돼. 땅을 모두 금빛으로 바꿔야 돼. 번쩍번쩍하게. 백 퍼센트를 찍자고. 질풍의 갱실? 뭐지? 빠르게 해줄 수 있다. 꾀를 부리지 않고. <laughs> 그렇게 빨라진 것 같지 않은데? 완벽해? 진짜? 정말? 자신 있어? 진짜 완벽하다 생각해?
음, 잘한 것 같긴 해. 색깔을 확실하게 채워주겠어요. 음, 그림자진 거지? 아, 잘한 것 같아. 오케이. 종료.
こんなところか。
완료.
うむ、よく耕せたと思う ぞ。
음. 아이, 구십팔 번아 그거? 아, 불편해. 아, 아, 불편해. <laughs> 일부러 뭐야. 제대로 안 했구만. 아이, 뭐를 기르고 있어? 음, 이번엔 뭐 자시, 잘 심어야 될 텐데. 좋아, 좋아. 이번에 좀 공략 보면서 제대로 좀 채워볼, 키워볼까, 농사를? 잠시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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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디 공략이 나와있지 않을까?
내년까지 구십팔 퍼센트 크레딧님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에 백 퍼센트 채울 테니까. 지켜봐. 음, 웬만한 좀 공략은 있지 않을까? 농촌진흥청. 아, 후발주자는 선발주자가 알-, 알아서 잘 정리해 놓은 거를.